자, 이번 동작은 소 고양이 자세입니다. 우리 옆으로 네발기기 자세를 먼저 취해 볼게요. 자, 어깨 밑에 팔꿈치부터 손목, 골반 밑에 무릎을 두실 거고요. 뒷목 길게 하셔서 매트를 멀리 바라봅니다. 자, 여기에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시선 배꼽 바라보시면서 등 동그랗게 말아보세요. 자, 등 뒤에 척추 마디마디 열리는 느낌 들죠?
네.
다시 마시면서 허리를 낮추고 꼬리뼈와 엉덩이 천장으로 시선은 정면 혹은 45도 멀리 바라보세요. 어깨 기대지 않아요. 다시 내쉬는 숨에 둘, 다섯까지만 갈게요. 배꼽 쏙 집어넣고 다시 마시면서 척추 부드럽게 사용하시면서 연결. 세 번 더. 내쉬고 마시고 목 더 길어져요. 다시 내쉬고 좋아요. 마시고 마지막 갈게요. 내쉬고 등 더 동그랗게 마시고 자, 네발기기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여기에서 다음 동작 바로 이어갈게요. 네발기기 자세에서요. 한 팔 한 팔 앞으로 쭉쭉 뻗어볼게요. 자, 이때 앞턱을 매트에 두시거나 불편하시면 고개를 편한 방향으로 돌리셔도 괜찮습니다. 꼬리뼈 엉덩이 천장 쪽으로 향해져 있고요. 호흡하시면서 어깨 겨드랑이를 더 낮춰주세요. 자, 이렇게 호흡 5번만 갈게요. 유빈 씨 잘하고 있나 봐봐야겠다. 오, 자세 좋아요. 5, 4, 호흡하고 계시죠?
네.
셋, 둘, 셋, 둘, 하나.
좋아요. 자, 여기에서 돌아올 때는 한 뼘 한 뼘 손 매트를 짚어서 그대로 아기 자세로 돌아올게요. 이마 매트 잠깐 호흡합니다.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시선 배꼽 바라보시면서 천천히 roll up, 등 동그랗게 말아 올라올게요. 아, 어떠세요, 유빈 씨?
계속 이제 어깨를 운동을 하는 운동을 했잖아요. 이게 쫙 펴지면서 이게 굽어져 있던 게 또 펴지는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왜 이게 거북목 교정 이런 요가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좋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꼭 해보셔야겠죠? 그럼 다음 동작 이어가 볼게요.